그 사람들 10수 이상 앞서서 본다는 거야.
음,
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.
음.
땅 부자, 재벌은 하늘에서 내려준다.
선생님, 저를 부자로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만들어주지 왜 못 만들어.
<laughs> 정말요?
<laughs> 그럼 사주만 좋으면야 만들어주지.
네.
부자들의 특징 보면은 좀 꼼꼼하고 정리정돈을 좀 잘하는 사람들, 좀 남들한테 좀 당차 보이고 좀 자신감도 있고 내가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어디 가서도 1,000원짜리 티셔츠를 입고 다녀도 남들이 보면 몇백만 원짜리 백화점에서 산 거 그잖아, 그지?
어, 네. 네. 어,
근데 이제 조금 힘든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아, 저게 진짜일까? <laughs> 이렇게 의심하잖아, 그지?
네. 네.
부자들은 꼭 티가 안 나도 얼굴에서 사람들은 저 사람은 부티가 난다, 응?
네.
뭐 있어 보인다, 막 그런 사람들, 막 꾸미지 않아도, 그지?
네.
그런 사람들이 이제 좀 어떠한 부자들의 특징 하면 이제 남들하고 언변술도 조금 뛰어난 사람들이 있어.
언변술이요.
말을 좀 잘했는지, 좀 남들보다, 그러니까 바둑으로 보면 바둑을 잘 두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뭐 한 3수나 4수 앞선다 했는데 그 사람들 10수 이상 앞서서 본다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부자들은 투자 목적에서도 보면은 투자를 좀 잘하는 사람들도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하는 사람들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게 확률이 좀 높고, 또한 첫 번째 빚이 없어야 돼.
음, 음, 네.
빚이 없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올라가. 근데 세상 사람들이 빚이 없는 사람들은 대기업 하시는 분들도 뭐 나라에서 이제 하는 빚들도 있고, 뭐 자기 돈만 갖고 운영하는 분보다는, 그지?
음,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빚이 없으면 그래도 부자들은 겁지 있게 보면 빚은 별로 없는 것 같아.
음,
특징들을 보면 그렇게 해서 빚을 좀 안 지고 카드 같은 거 남용해서 안 쓰면 그래도 부자인 거 안 쓰는 분들이 좀 많은 것도 같고, 부자들은 첫 번째는 그래, 부지런하다.
네.
내가 보기에는 상당히 부지런하고 또 상당히 또 치밀하고 꼼꼼하고 막 남들한테 막 드러나지 않고, 그래도 진짜 딱 포스가 딱 우러나오는 포스가 있어.
네. 네.
그지? 똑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들은 상당히 좀 고품격, 어떤 분들은 조금 왜 저렇게 하지? 그런 것도 보이듯이 부자들은 하늘이 도와야 돼.
음,
또한 조상도 도와야 돼. 그잖아.
네.
그러니까 어떠한 걸 보면 그 두 가지에 또한 뭐냐면 옆에 사람들이 귀인도 있어야 돼.
어,
나 혼자만큼의 잘해서 부자가 된다. 이거보다는 누군가의 도움도 많이 받아야 돼.
분명히 있어야 되겠네요.
그래서 이 땅 부자 재벌은 하늘에서 내려준다. 예전에도 그랬거든. 일반 부자들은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큰 부자 분들은 하늘에서 내려주는 분들 또한 그런 쪽도 많이 이렇게 보이는 것도 있지만 이런 분들이 또 투자도 잘해.
음. 음.
투자도 돈 안 되는 막 그런 건 잘 안 하더라고. 돈 되는 거에만 투자를 희한하게 잘해.
<laughs> 네.
그래서 돈이 돈을 벌잖아. 그지? 돈이 돈을. 그러니까 작은 돈에도 내가 소중하게 이렇게 하면 그것도 내 마음의 부자. 그것도 부자니까. 정신적으로 부자도 부자고. 그잖아. 그러니까 꼭 내가 돈을 많이, 재물을 많이, 좋은 집에 좋은 차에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다 부자는 아니다.
음.
다만 내가 가진 거에 만족을 할 수 있는 것도 나는 부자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다만 부자들은 조금 꼼꼼하고 치밀하고 또한 무리수를 두지를 않는 것도 있어. 그러니까 없는 사람들이 막 무리수를 좀 둬.
네네네.
일확천금. 일확천금은 힘들지. 응? 차곡차곡 쌓아갖고 이렇게 하면은 불려나가요.
불려나가는 거죠.
당연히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뒤돌아보면 내가 이만큼 와 있네. 이럴 때 내가 만족하지 않고 조금 더 노력하고 조금 더 노력하다 보면 남들이 인정하는 저 사람은 부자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거는 될 것 같아.
음. 각각 개인마다 좀 다르게 보시는 거죠.
다 틀리지. 다 알려주지.
음.
이런 직업에서 이렇게 좀 전향을 하든지 전혀 생뚱맞게 저는 공부밖에 안 했는데 사업을 하려면 이건 좀 생뚱맞잖아. 그지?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기가 내 성향이 어떻구나 잘 모르잖아.
네.
잘 모르니까 많이들 와서 물어보시면 그래도 알려드리는 건 사주대로 살 수는 없지만 어차피 엇비슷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래서 알려드리면 그거대로 하셔갖고 또 어느 정도 자리 잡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. 그러니까 모르지만 자기가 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신 분들은 뭐 전화든 직접 찾아오시면 뭐 성심성의껏 알려드릴게요.
네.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사임당 선생님하고 점점TV도 응원하겠습니다.
네, 네.
감사합니다.